깔끔하게 관리된 수영장. 어디 갑니까 지금?
어디 간다고? 배 타러? 아,
그렇게 도착한 아융강은 어디 있죠? 오, 나도 저거 타고 내려오고 싶다. 우리 배 어디 갔어?
우리 배 어디 있어?
그러니까 우리 배 어디 갔냐고. 우리 버리고 간 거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정PD입니다. 오늘은 인천공항으로 갑니다. 뭘 하러 가느냐? 좀 떠납니다. 그동안 너무 추적만 하고 다녀가지고 refresh를 해야 될 것 같다. 나도 좀 쉬자. 그래서 저는 쉼표를 찍으러 좀 다녀오겠습니다. 딸내미랑 장모님은 베트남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짐을 준비했습니다. 저의 작업 공간 정리해놨고요. 어디로 가는지는 공항에서 알려드릴게요. 혼자 가느냐? 아니죠.
왜 또 찍어?
준비 중이신가요?
몰라?
콩비에신가요? 그럼 공항에서 뵐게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이심.
이심 사고 있어요? 쿠팡에서 사고 있나요?
No, trip.com.
트립닷컴.
아우, 한국은 왜 trip이라고 해? 그래서 트랑이잖아.
베트남식으로는 찝닷컴이지.
아, trip.com.
<laughs> TR이니까 찝이지.
응. 하루에 2GB 살까? 3GB 살까요?
3기가 사세요.
3GB 해서 8,867원 밖에 안 돼. 7일 동안.
10,000원도 안 되네요. 전설의 팜녀석께서는 현재 찝닷컴에서 <laughs> 트립닷컴에서 이심을 사고 계십니다. 이심이나 뭐 유심 사서 쓰는 거 잘 모르고 없었을 때는 로밍을 했어. 하루에 10,000원씩. 10일 갔다 오면 10만 원이야. 아무튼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아주 싼 가격에 데이터 무제한 개꿀. 남이 운전해주는 차를 타고 공항에 가는 건 오랜만입니다. 드디어 공항에 도착. 도착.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뭔가 불안한 기운이 나를 감싼다. 이 여행 괜찮겠지? 저쪽 있네. 셀프 체크인 해볼까? 제주에어 셀프 체크인.
27.
셀프 체크인을 하면 좋은 점이 또 있습니다.
여권 꺼내야 된다.
난 31B. 짐 붙이러 가면 됩니다. 발리요. 가방도 셀프야. 와, 셀프. 바로 셀프 수화물 수속.
방향과 같이 수화물을 올려주세요.
기계가 라벨지를 토해내면요.
왜 이렇게 많아?
하나씩 하나 하고 앞에도 하고. 응. 직원들이 하던 것처럼 스스로 스티커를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가방이 알아서 들어가죠. 참 쉽죠?
지금 시간에 탑승동에 오니까 여기가 한국인지 중국인지 모를 정도로 모든 게이트가 다 중국으로 가는 비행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광저우, 옌타이 다 중국 가는 비행기입니다. 짐 들어주는 친구 빨리. 라운지에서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비행기를 타러 가봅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바로 발리. 일단 비행기 상태가 좋습니다. 비행기고 넓은 편. 좌석 간격은 생각보다 넓습니다. 그리고 태블릿 거치대와 충전 단자도 있네요. 좀 운이 좋은 게 근데 요거는 지금 반누코가 됐습니다. 그리고 팜여사를 위한 정PD의 베개 서비스까지. 일단 고객님은 만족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드디어 출발! 오늘 이용하는 제주에어 발리행 비행편은요, 약 60만원 정도에 구매 가능합니다. 성수기, 비성수기, 예매 일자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니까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절반 정도 왔고요. 필리핀 상공을 지나고 있습니다. 7시간 30분 정도 비행이 끝나고 드디어 발리에 도착! 지금 시간 10시 30분 인도네시아 발리 응우라이 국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무거워.
여기는 적도 남쪽입니다. 남반부입니다. 적도 근처라서 그냥 계속 여름.
8시간, 긴 시간에서 비행기에 있었으니까 너무 힘들어.
비자도 사야 되고
무비자 이라며 왜 또 사야 돼?
몰라. 아시다시피 발리는요, 완전 무비자는 아닙니다.
Do you have scan the QR code or no?
아, 오케이. I have this one.
Do you have like, oh no, different. It's like,
It's different? 이건 또 해야 돼? 해야 되는 게 맞나? 여기 가서 해야 되나 봐. 관광세 냈는데? I was paid this one.
oh yeah, tax at the outside need that, but at here don't need. Oh no, different.
Is it visa?
The new system. This is new QR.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s this one?
Yeah, Korea.
For agency.
오케이, thank you. 이거가 되게 골치 아프대. 그러니까 세관 신고, 건강 신고, 그 다음 비자. 이것저것 기입하고 발급받는 데만 30분. 다 하고 있네, 여기도 사람들. 여기가 이제 비자 사는 데거든? 얘들이 비자 장사하는데. 인도네시아가 비자 장사를 한다는데. Hello.
Hello, passport.
Two people.
This is in sensitive area.
아, 오케이. 바가지 서비스. 도착해서 비자를 샀고요. 관광세도 냈고요. 관세 등록도 했고요. 짐도 다 찾았네요. 요걸 다 했더니 지금 시간 11시가 됐습니다. 화장실 갔다가 기사 양반을 만나서 숙소 가서 자면 됩니다. 뭔가 좀 색다른 느낌이긴 하다.
아, 더워.
여기 발리의 공항은 조금 색다르네요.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야, 내 이름인 줄 알았어.
팜 투어?
어, 깜짝 놀랐어.
아, 서클 K 저기. 야, 이렇게 가이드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내 이름인 줄 알았어.
아, hello. Nice to meet you.
야,
Sorry, sir, I will.
아, hello. 가족이 함께 나오셨네요. Thank you. 아, 나는 여자분이 운전하는 줄 알아서 깜짝 놀랐다.
아, 나도.
You not tired?
Yes.
Yeah, I'm tired. Really tired. 여기 이제 공항에서 우붓까지 1시간이면 도착을 한다고 합니다. 비행기를 한 8시간 탔고 도착해서 공항에서 1시간 좀 넘게 있었습니다. 이것저것 하는 게 너무 많아. 복잡한데 이 정도면 깔끔하게 넘어간 것 같아. 사람을 안 만났어. 설명해주는 사람만 만났지 입국 심사해주는 사람 만나거나 이런 게 없었지.
다 자동이야.
어, 다 자동이야. 이제 아니야.
여기 제일 큰 왕인가?
자카르타가 더, 거기가 서울이야.
그지?
여긴 제주도야. 인도네시아의 수도는 자카르타. 다음날 아침, 발리 우붓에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가 저희 숙소고요. 안녕하세요. 아침입니다. 어제 숙소를 못 보여줬는데 이렇게 침대가 있고 이렇게 powder room이 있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숙소는 에어비앤비를 통해 예약을 했고요.
화장실, 샤워실, 그리고
1박에 9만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수영장이 있습니다. 씻기 귀찮아서 일단 수영을 한판 때려야 되겠어요. 깔끔하게 관리된 수영장. Private 목욕탕처럼 돼 있어. 그 유명한 우붓에 왔습니다. 아침부터 씻기 싫으니까 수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아니면 또 수영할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찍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로 다이빙이 되나? 점프 가능할 것 같은데. 다이빙. 신나게 수영을 즐긴 다음 일정을 시작해봅니다. 우리 준비 끝내고 왔고요. 어제 데리고 왔던 친구가 갑자기 몸이 안 좋대요. 그래서 그 동생이 왔네. First we want to exchange money. First rafting and ATV.
Next, you go ATV.
오케이. 일단은 먼저 래프팅 하러 가겠습니다. 오, 트래픽이
Yeah, have the ceremony there. Ceremony Hindu.
힌두.
Yeah, Ubud Hindu.
우붓 힌두. 우붓 힌두교 세레모니 그 행사 중이래 지금. 우붓 힌두교. 괜찮아. 600달러 정도 환전을 했는데 한 80만원? 인도네시아 돈 950만원. 인도네시아에는요, 수많은 사설 환전소가 있는데요. 사기를 당하기 싫으시다면 약간 규모 있는 곳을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폐 개수기가 있는지 환전 영수증을 주는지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bye bye. Bye bye.
600달러 줬는데 돈 뭉치가 어마어마하게 생겼습니다. <laughs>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인도네시아는요, 말레이시아랑 좀 붙어있는 나라고요. 보르네오 섬 같은 경우는 말레이시아랑 공유를 하고 있죠. 보르네오는 여러분 아실 거예요. 우리 보르네오 가구 제일 큰 섬이 보르네오 섬이고요. 지금 있는 발리는 자카르타가 있는 그 섬 바로 옆에 있는 섬입니다. 발리는 약간 포지션은 제주도 같다. 베트남으로 치면 푸꾸옥 그런 느낌의 섬이고요. 오로지 관광을 위해서 개발이 돼 있는 그런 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는 종교는 이슬람이 87%라고 해요. 여기 발리 섬 같은 경우는 발리 힌두교, 이 발리 사람들 87%가 사람들이 전부 다 힌두교를 믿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가두 행진 행사 같은 것들을 가끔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참! 그리고 바닥에 있는 이 재물을요, 발로 차면 안 됩니다. 재수가 없어진다고 하네요. 그렇게 한참을 찾아간 곳. 어디 갑니까 지금?
나 찍지 마. 어디 가냐고? 배 타러? 밥 먹고. 래프팅 먼저 하고 밥 먹고 ATV?
래프팅 해본 적 있어요?
아니, 래프팅은 배 타는 거잖아. 처음이라서 걱정 많아. 수영도 한 줄 모르고 배도 못 타는 주제야. 떨어지면 죽은 거거든. 잘 살려줘야 돼.
오늘 재밌게 즐겨봅시다. 파이팅!
파이팅.
얘기하는 동안 도착을 했습니다. 그린발리. 우붓의 아융강 래프팅. 수많은 업체들이 있고요. 가격은 대동소이합니다. 저희는 두 사람 합해서 80만 루피아, 약 7만원 정도를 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물함을 제공해 줍니다. 중요한 물건들은 꼭 넣어 두시고요. 열쇠는 가이드에게 맡겨두면 안전하겠죠?
Very big, very big.
오케이, 오케이. 괜찮네. Where from? 아, France. We are from South Korea. 원래 래프팅을 내가 좋아하거든. 안물안궁. 발리의 시골길이 참 예쁩니다. 날씨도 도와주네요. <laughs> 그렇게 도착한 아융강은 어디 있죠? 계곡이 어마어마합니다. 오! 하, 한참을 내려가야 한다네요. 일부러 이렇게 내려가는 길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준비 운동을 시켜서 물에 들어갔을 때 심장마비를 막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나도 저거 타고 내려오고 싶다. 다 내려왔습니다. 와, 타고 내려간다. 야, 이거 재밌겠는데? Real 후룸 라이드잖아. 와, 아, 사람들 되게 많다. Our team, my team. 여기 물을 파는데 물이 10만 8,400원.
원.
앞선 배가 떠나고 우리도 출발을 해봅니다.
야, 여기 무서워. <laughs>
우와. We have one girl. One girl.
Make more.
<laughs>
Boy.
So one kid enough.
I have three.
Three.
Two girl.
Two girl.
One boy.
One boy. 보니까 다 애기 엄마 아빠들이잖아. 우리의 애기들은 엄마 아빠가 이렇게 재밌게 놀고 있는 걸 알고 있을까? <laughs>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씨. 와, 이 진짜 멋있다. 위에 봐봐. 이야. 우와, 우와. 걱정 많이 했는데 재밌어요. 램부? 어, 맞네. 엄청 크다. 사진 찍고, 물에서 놀고, 폭포 있고. 오. 아, 한국. 안녕하세요.
폭포 앞에 서 있는 수많은 배들. 우리도 입수해 봅니다만
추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추워! 아, 여기 난리도 아니다. 위에서부터. 하나, 둘, 우와. 우리 배 어디 갔어?
우리 배 어디 있어?
그러니까 우리 배 어디 갔냐고. 우리 버리고 간 거 아니야? 저쪽인가? 앞으로. 와, 우와.
감탄이 절로 나오는 풍경은 덤입니다.
진짜 멋있다. 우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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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싹 다 빠졌어. <laughs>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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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
그렇게 2시간의 래프팅이 끝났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힘듭니다. Really, really tired.
하지 마, 씨.
여기는 어디입니까?
얘들 왔어? <laughs> 뭐하냐 니들. 사람이 여기 오면 오는구나 니들은.
사실 여기는 식당입니다. 그리고 저는 뻗었습니다. 하지만 맥주는 못 참죠.
Yeah.
Your mix satay?
Oh, mix sate.
오늘 먹을 음식은 나시고랭, 그리고 인도네시아 전통 음식 사테. 향신료의 맛이 강하게 들어간 사테, 호불호가 있을 것 같고요. 나시고랭은 나시고랭 했습니다.
Can you write your name here, please? Your name? Can I check your money, please?
100만.
Where do you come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내장도.
여기는 ATV 체험장. 두 명에 100만 루피아, 한국 돈으로 84,000원 정도죠.
So right now, little bit waiting list another 20 or 15 minutes, okay?
오케이.
Okay.
옆에 베트남 여성이 발리에 여행을 오셨더라고요. 촬영을 해도 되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제 인터뷰를 좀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트남에서 오셨다고.
Muốn cái đéo đéo gì phải đến từ Việt Nam mày nói tiếng Việt cho mày nói đấy tiếng Hàn đấy, cái đéo gì đấy, cái đéo gì.
귀에서 피가 나고 있어요. 인터뷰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좋아해. 여러 사람까지 신었잖아.
오케이, thank you.
냄새나.
어우, 씨, 냄새 심하다. <laughs> 냄새 멤모.
그래서 이거 필요한단 말이야.
이거 안 하고 썼으면 내 머리 아마 이제 벗으면 냄새 엄청 날 거야. 야, 근데 이거 장사 엄청 잘 되는구나. 아, 저 뭐 가지고 있는데?
Himashu, Emerson, 2.
No, no. No, no, no. No.
No.
Where is my name? 내 이름 어딨어? 그냥 일단 아무 데나 타.
아, 이름 확인 안 했는데 그냥 태우죠. 뭔가 허술합니다. 그렇게 또 한참을 달려 찾아가는 길. 발리에는 정말 힌두교 사원들이 많이 있네요. 우리를 맞이해주는 수많은 ATV들. 잠깐의 안전교육이 끝나고 바로 즐기러 가봅니다. 그런데 선두에 선 안내자의 ATV를 졸졸 따라가는 코스. 사실 저는 개인의 자유를 맡기는 좀 재미있는 ATV 체험을 원했는데요. 줄지어 다니는 체험이라니 뭔가 좀 시시합니다.
저기 뭐야? 누가 장애물을 만들어놨어?
게다가 같은 코스를 몇 바퀴씩 뱅뱅 도는 게 영 제 취향과는 잘 맞지 않습니다.
휴식을 다들 취하고 있습니다. 한 번 와서 타는 건 괜찮아 보이는데 올 때마다 난 발리 오면 ATV를 꼭 탈 거야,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딱 요만큼만 다른 곳, 다른 길이지. 그다음에 또 그 정도는 또 다시 똑같은 길로 가고.
그리고 제일 문제는요. 앞서가는 사람의 운전이 미숙하면 정말 굼벵이처럼 기어가야 합니다. 우붓의 ATV, 글쎄요. 저는 그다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다음 이야기.
숙소를 와가지고 이 돈을 세봤더니 150만 루피아가 없네.
새끼들이지 뭘.
<laughs> 이 친구들의 얼굴을 다 찍어놓은 상황이에요. Remember me?
What the hell is this stone? What the hell is this money? 어?